대기오염 허용치 초과 시 행정벌칙은 대기환경보전법에 따라 대기오염물질 배출 허용 기준을 초과하면 관할 행정청은 과태료 부과, 조업정지, 시설 개선 명령 등 다양한 행정제재를 부과할 수 있으며 위반 정도와 기간, 개선 노력 여부에 따라 벌금형 등 형사처벌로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 대응 시에는 먼저 측정 결과와 행정청의 산정 근거를 검토해 측정 방식, 시료 채취 절차, 장비 교정 여부 등의 오류가 없는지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허용치 초과 원인이 일시적 사고나 불가피한 외부 요인인지 관리 소홀이나 고의성이 있는지에 따라 방어 전략이 달라질 수 있으므로 초기 사실관계 정리가 필수입니다. 또한 시설 개선 명령이 내려진 경우 신속한 설비 보수 교체 계획을 제출하면 제재 수위를 완화하거나 집행유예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법령 적용과 절차 준수 여부, 환경영향평가 자료 제출 등 전문적인 대응이 필요하므로 환경 분야 경험이 있는 변호사의 자문을 받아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까지 대비하는 것이 유리합니다.